간다 각성 다문 간다 각성 다문 간다. 근데 어차피 다문천왕 바로 못 가요. 그 무기 재료 파밍 해야지. 재료 파밍. 이거 모아야지. 마모든.
내가 있잖아.
사냥해야 됨. 사냥해야 됨. 아, 무조건 원트만에 나옵니다. 무조건 원트컷이야. 그냥 지도가 뜨기만 하면 돼요. 뭔 말인지 알죠? 그냥 나오기만 하면 돼. 수지도가 떴다? 바로 진묘수 잡아가지고 바로 까면 바로 한방 컷. 아, 1트 실패하셨어요? 나이스. <laughs> 오! 풍지도 나왔습니다.
누가 먼저 맞을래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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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요! 떴어요! 자, 왔습니다. 할 수 있다. 어? 할 수 있어. 별거 아니야. 에이, 안 죽어. 미실이야. 나 미실이야. 아, 잠깐만. 그렇지. 자, 기회 두 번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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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번째. 3 2. 아이씨! 아, 수지도가 떴다. 바로 진묘수 잡아가지고 바로 까면 바로 한방 컷. 자, 괜찮아. 한 번 더 있잖아. 한 번 더. 3 2 도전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.
이게 한 3일차까지는 그래도 희망이라는 게 있긴 한데 4일차부터는 우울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. 3일 안에 꼭 구하시길 바래요.
누가 먼저 맞을래?
그러면 3일까지만 놀리면 된다는 거죠.
만약에 이번에 지도가 나왔어. 두 번 깠어. 안 나오면 그냥 컴퓨터 전원 버튼 눌러버림.
그게 전원 버튼 누른다고 나오는 건 또 아니라서 그냥 사냥하시는 게.
지도가 나와.
경축, 수지도 기원 했는데 상단명이 지옥, 아이디가 지옥왕. <laughs> 뭐가 진짜야? 어? 뭐? <laughs>
믿을 만한 사람한테 수수료 좀 주고 마모천왕비 사는 게 낫지 않나요?
안 돼.
페이백도 받고.
안 돼. 그거 마모된 만약에 제가 돈 주고 사잖아요? 어? 살 수는 있죠.
누가 먼저
근데 그거 평생 평생 달고 다니는 거야. 평생. 평생 그거 꼬리표 달고 다닌다? 헐, 그때 이거 못 먹어가지고 돈 주고 산 거 아님? 왜 그거를 아깝게 돈 주고 삼? 더 맞아. 그거 사는 순간. 평생 맞아. 아! 아! 아!
살짝 설렜어 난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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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! 기회는 단 한 번. 제발. 3, 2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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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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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첫 번째 3, 2, 딸깍? 아이씨. 아. 자, 두 번째 3, 2, 딸깍?
야야, 찬이가 애 울겠다 좀 줘라. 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.
3, 2, 1. 아, 뭐야? 아, 한 번에 나오네. 혹시 이거 먼저 필요하신 분? 저는 어차피 이거 만렙이 아니어서 아직 못 가거든요? 아니면 제가 필요한 분 먼저 드릴까요? 하나 드릴까요? <laughs> 아, 진로 상담이요? 아, 진로 상담을 제가 못해요. 지금 제 진로가 막혀가지고 다른 분의 진로를 봐드릴 수 없어요. 그리고 지금 정신이 온전치 않아요.
왜요? 왜? 증가 안 되는 거 저 원하는데? 아니 이거 드랍률 증가하면 안 되지. 이거 지도 드랍률 증가하면 안 돼. 왜냐면 증장 천왕분 <laughs> 안 되지. 증장 남았는데 다 같이 한 번씩 느껴봐야지. 그런 게 어딨어. 만약에 <laughs> 한번 느껴봐야지. 아유. <laughs>
업보 플러스 1.
크크님들 이따 보세요. 마모된 천왕비 먹는 순간 태도 싹 바뀝니다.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열개라도 할 말이 없다 해놓고 이러다 나오면 내 죄가 언제요? 그 너구리 죽었습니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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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벌륜 파평 제발 법륜 파평 제발.
조용! 조용!
저거 나올 것 같죠? 딱 새벽 4시쯤 각천비 만들고 퇴근길에 콩나물국밥 한 그릇 뚝딱 하면 얼마나 좋게요? 그쵸?
따라라라라라라라라란 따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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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단.
야, 연료 들어갔다. 너구리호 발사.
따단.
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그런 오 악몽의 정수? 에? 보너스까지 두둑?
법륜 파편 10만원.
법륜 파 갑니다. 첫 번째 3 2 1 딸깍.
제 세전엔
몽글님!
챙이님 치즈 1000개 샷. 지읒됐다. 후퇴하라.
자, 이제 다들 도망치세요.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몽글님! 먼저 갑니다.
큰일이다 여러분, 도망치세요. 태세 전환하시.
암사우정님 애드벌룬 10개 샷. 잘 놀다 갑니다.
자, 일로 와. 한 명씩.
공수가 변경됐습니다. 여러분 해산하세요.
자, 한 명씩 들어와.
구취할게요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가봅시다. 자, 갑니다. 드디어 갑니다. 각성 다문 천왕 931개 전지. 자, 속성값 5 신비한 각성 천왕비 전직. 풀세팅 완료.